안녕하세요. 수시어디가 십사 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시어디가 십사 회는 수도권 일반고의 내신 한 일 등급 중반의 자연계 학생으로서 어, 학생부 모의고사는 한 일에서 국어 일에서 이 등급, 수학 일 등급, 영어 일 등급, 탐구 일, 이 등급 정도 나오는 학생이고요. 위 학생은 수도권 일반고 내신 일 등급 중반 내외의 학생으로서 교과 전형은 성대 교과, 중앙대 교과 등이 가능하며 학생부 종합 전형은 삼 학년 일 학기 내신 상승 시 서울대 하위권, 연대 하위권, 고대 상위권 학과 합격이 가능하고 논술 전형의 경우는 지원 시 실익이 없어 보입니다. 현재 삼월 모의고사 정시 성적 기준으로는 연고 하위나 서성한 중상위 정도로 보이고요. 현재 성적으로 보았을 때는 정시의 서성한 라인 정도로 추정되기 때문에 수시의 서연고 서성 정도를 생각하시고 의료 계열을 원하기 때문에 성대 의상학과 정도를 마지노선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육모나 구모가 잘 안 나오는 경우에는 수시 학종으로 이대 미래인재 전형 의류학과 정도까지 쓰시는 것을 고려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학생이 원하는 수시 육 회 지원 전략은 어, 일단 서울대 학종 지균으로 의류학과를 원하고요. 어, 이건 도전해 볼 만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연대 학종 활동 우수형으로 의류환경학과를 원하는데 이거는 적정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최저를 맞출 경우에 가능성이 높다라고 봅니다. 서강대 교과의 추천 전형으로 미디어학과를 원하는데 이거는 좀 불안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약간 펑크가 나야 가능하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성대 교과 추천 전형으로는 의상학과는 적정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입니다. 큰 이변이 없으면 합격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들고, 경희대 학종의 네오르네상스로 의상학과를 원하는데 이 부분은 안정적으로 합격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미정이고요. 이 학생이 원하는 수시 육 회 지원 전략을 평가를 해보면 일단 서울대는 학종 지균 전형으로 의류학과를 도전하는 것은 적정해 보이는데 삼 학년 일 학기 일 점 영을 찍었을 경우에는 지균으로 지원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만약에 일 점 영이 아닌 경우에는 수시 일반 전형으로 의류학과 쓰는 전략도 같이 고려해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만 하나 기억하셔야 될 부분은 만약에 서울대 의류학과를 지원하셨을 경우에 지균 전형으로 지원하는 거기 때문에 그랬을 때는 그 문과 쪽으로 지원하는 경우에는 어쨌든 제이 외국어를 그 추가로 응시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이 외국어 시험을 잘 보실 필요는 없는데 제이 외국어 시험을 응시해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연대 학종 활동 우수형으로 의류환경을 쓰시는 경우에는 적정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수능 최저를 충족하고 면접을 못 보지 않으면 합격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쨌든 연대는 추천 전형보다는 연대 활우 전형으로 쓰는 걸 추천드리고요. 연대 추천 전형 합격 가능성은 좀 낮아 보이기 때문에 활동우수로 쓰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성대 학종 교과로 의상학과를 쓰시는 건 이변이 없다라고 한다면 최저 충족했을 경우에 최종 합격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고요. 서강대 교과의 추천 전형 미디어학과는 약간 불안해 보입니다. 그 서강대 교과 추천 전형이 올해 펑크 가능성이 있기는 하지만 문과 미디어학부의 경우는 상당히 선호도가 높기 때문에 어, 펑크 날 거라고 생각이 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추합을 노리고 고대 교과 추천 전형으로 경영이나 자전을 쓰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마찬가지로 고대 교과 추천 전형도 미디어는 좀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아니면 성대 학종의 의류학과를 추가로 더 써서 교, 그러니까 의류학과 같은 경우는 교과로도 쓰고 종합으로도 쓰는 방식으로 해서 성대를 두 개 쓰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경희대 학종의 네오르네상스의 의상학과를 지원하는 건 합격이 안정적, 안정적으로 합격할 것으로 보이는데 수능 이후 면접이기 때문에 만약에 수능을 잘 보면 뭐 면접을 안 보러 가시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보험으로 지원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추가로 하나 더 말씀드리는 건 고대 학종의 학업우수형이 있는데 최저, 문과 기준 최저가 사 합 칠이거든요. 그래서 경영자전 미디어 중에 원하는 학과를 지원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만 육모나 구모의 수능이 잘 안 나오는 경우에는 사 합 칠을 맞추는 게 불안한 경우에는 육 번의 고대 학종의 학업우수형을 쓰는 대신에 이대 학종의 미래인재 전형 최저 삼 합 육으로 의류산업학과를 지원하시는 거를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서울대 입시 결과를 보시면 학종 지균 전형 기준으로 의류학과는 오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삼, 칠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삼 정도 되는데 어, 서울대의 경우는 이제 막판 직전 내신이 급상승했을 경우에는 요거, 요, 요 내신, 평균 내신이 이거보다 나빠도 합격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지균으로도 삼 학년 일 학기 내신 일 점 영을 찍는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가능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삼 학년 일 학기 일 점 영을 못 찍을 경우에는 수시 일반으로 쓰셔야 되고, 수시 일반 전형의 경우는 의류학과의 경우 오십 퍼센트 컷이 이 점 이, 칠십 퍼센트 컷이 이 점 칠인데 이거는 일반고 내신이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반고는 이거보다 좀 더 내신이 좋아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연대 입시 결과 학종 활동 우수의 경우는 마찬가지로 그 의류환경학과의 경우에 이제 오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오고 칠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칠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본인의 경우는 어쨌든 이 학년 때 성적이 좀 오르신 편이기 때문에 어, 제 생각에는 최저 맞추시고 면접을 못 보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합격 가능성이 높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고려대의 경우는 고려대 교과 추천 전형 기준으로 경영대학이나 뭐 자유전공학부 정도로 써보실 수 있을 것 같고, 미디어학부는 조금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추천드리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고려대 학종의 학업우 수형의 경우는 경영학과든 자유전공학부든 미디어학부든 다 가능하기 때문에 어, 본인이 원하시는 학과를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 개인적으로는 어, 의류 마케팅 쪽으로 방향을 잡아서 경영학과를 쓰시는 게 제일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성대 입시 결과를 보시면 성대는 의상학과가 어, 학과 모집 기준으로 오십 퍼센트 컷이 이 점 오, 칠십 퍼센트 컷이 삼 점 오인데 어, 마찬가지로 일반고에서는 한 일 등급 중후반대 정도가 합격하는 걸로 추정됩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을 거라고 보입니다. 이화여대의 경우는 이화여대 의류산업학과가 미래인재 전형, 학종 전형 기준으로 오십 퍼센트 컷이 이 점 사, 칠십 퍼센트 컷이 삼 점 삼인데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이화여대 학-, 미래인재 전형의 합격선이 성대보다 조금 더 미칠, 그러니까 좀 더 안 좋은 내신으로 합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가장 큰 이유는 성대는 최저가 없고 이대는 최저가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경희대의 경우는 경희대 의상학과의 경우 대략 일반고 기준으로 한 이 등급 중반 정도까지 합격하는 걸로 보이고요. 그리고 특목고 한 내신 사 등급 학생들이 합격하는 걸로 어, 분석됩니다. 그래서 뭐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고, 어쨌든 수능 뒤에 면접이 있고 올해 최저가 생겼기 때문에 어, 어쨌든 보험적 성격으로 지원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수시 육 회 지원 전략을 추천을 드리면, 서울대는 학종 지균 또는 학종 수시 일반 전형으로 의류학과를 쓰시고, 지균의 경우는 최저가 세 개 이 등급, 수시 일반은 최저가 없는데, 지균 세 개 이 등급의 최저는 세 개 삼 등급으로 수정될 가능성도 있, 있는데 그건 오, 오, 그 오월 말 정도에 대교협에서 발표하는 내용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지균으로 지원하실 경우에는 제이 외국어 시험에 꼭 응시하셔야 된다는 거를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연대 학종의 활동우수 전형은 의류환경학과는 문과 기준으로는 이 합 사 플러스 영어 삼 등급, 이과는 이 합 오에 영어 삼 등급을 충족하면 되는데, 일단 문과 기준에 이 합 사에 영어 삼을 충족하는 거를 목표로 잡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과 기준으로 충족을 하시려면 탐구를 다 과탐으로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뭐 예를 들어 사탐 한 과목, 과탐 한 과목을 선택하는 경우에는 대부분 문과 기준으로만 맞추, 문과 기준으로 맞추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고대 학종의 학업우 수형은 문과 기준으로 경영자전 미디어가 사 합 칠 정도 되고, 생기부에 삼 학년 일 학기 때 경영 의류 마케팅 관련 내용을 추가하신 다음에 경영학과를 지원하시거나 뭐 자전이나 미디어 쪽 지원하시는 거를 고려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성대 교과 전형의 추천 전형으로서 의상학과를 지원하시고 문과 기준에 이 합 오에 영어 삼 등급 정도의 최저를 맞추시면 합격하실 걸로 보이고, 성대 학종의 학과 모집의 의상학과는 최저가 없고 지금 본인 상황 기준으로 합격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대신에 이제 사 번, 오 번 대신에 의상학과 어차피 동일하게 두 개 쓰는 게 조금 그 불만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경우에는 하나 정도는 학교에서 추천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한다면 고대 교과 추천형, 문과 기준으로 경영이나 자전을 지원하는 걸 고려를 하시고 최저는 삼 합 오입니다. 이것도 문과 기준 최저고요. 마지막으로 경희대 학종의 네오르네상스 의상학과는 문과 기준으로 이 합 오의 최저를 가지고 있고 보험으로 쓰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육모 또는 구모가 잘 안 나오면 사 합 칠을 맞추기가 어려우면 삼 번 대신에 여기 고대 학업우수 대신에 이대 미래 학종의 미래인재 의류학과로 지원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문과 기준으로 최저는 삼 합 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수시 대학 어디가에 문의하세요. mknonsul 하나하나 골뱅이 네이버 닷컴으로 신청 메일을 보내시고 유튜브 댓글을 남겨주시면 지금 학생처럼 본인에게 가장 적합한 수시 육 회 지원 전략을 수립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십오 회 수시어디가 십오 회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